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편하게 이너로도 또는 한 개로도 충분히 요즘에 간절기 때부터 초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 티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은 9부예요. 끝에가 이렇게 예쁘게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고요. 팔 부분은 이렇게 약간 비치는 한 겹이라면은 몸판은 이렇게 안에 이너가 하나 더 있어요. 이너가 덮게 들어간 게 아니라 시원한 소재로 들어가서 여름에 입으셔도 또는 초여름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셔츠예요. 안에 이너가 있어서 비치는 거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라지가 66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2X 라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99까지 다 사이즈가 있으십니다. 기장감은 얘는 충분히 엉덩이 밑까지 내려오는 기장감이에요. 색상은 흰색, 핑크, 그리고 남색이에요. 목이 이렇게 얇게 약간 이만큼 올라오면서 레이스가 달려 있습니다. 남색. 그리고 얘는 하늘색도 아니고 보라색도 아니고 하늘색과 보라색 중간 단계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가까이 있는 것보다 멀리서 좀 보여드리는 색상이 이게 맞으실 것 같아요. 하늘색, 약간 보랏빛 나는 하늘색이에요. 또 초록, 초록, 하늘, 남색, 핑크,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흰색, 화이트 색상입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지금 이거 하나에다가 이런 아우터 같이 걸치시면 너무 예뻐요. 가볍게, 이거 전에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이거 스트링을 잡아서 허리를 더 짤록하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 이런 게 싫으시다 하시는 분은 이 스트링을 빼가지고 일자로 편안하게 해서 입으셔도 이렇게 같이 하나 걸치시면은 요즘에 나들이 할 때 너무나 화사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티와 아우터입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여행 가실 때는 조금 더 가벼운 스타일의 아우터를 같이 입으셔도 돼요. 이거는 얇은 소재의 바람막이에요. 한여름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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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겨서 가방에 넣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부피 차지가 하나도 안 하는 이런 바람막이. 바람막이 점퍼의 특징이 얇지만 또 입으면은 보온성이 있잖아요. 이런 거랑 이렇게 가볍게 걸치셔도 됩니다. 얇은 스타일의 이런 바람막이와 같이 이렇게 걸치셔도 너무 예쁘죠. 안에 이너로 입기 좋은 티 소개시켜 드렸고요. 화이트, 핑크, 그리고 남색, 하늘색, 그린 5가지 색상입니다. 오늘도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